안녕하세요. 채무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종종 실시간 방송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었던 장기 연체자의 개인회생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장기 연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법적으로는 보통 이제 90일 이상이면 장기 연체로 분류하지만, 제가 이야기하는 장기 연체는 그런 정도가 아니라 뭐 한 이제 1년 이상, 그래서 5년, 길게는 뭐 한 20년 이런 채무를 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은 가끔 저에게 메일 주시거나 이런 분들 가운데는 96년도 IMF 당시에 사업하시다가 이제 빚지게 된 거 아직까지 계속 정리 못하고 마음고생하며 살아오신 분도 있고 그래요. 굉장히 딱한 사정이죠. 그러던 가운데 이제 근래에도 저에게 이야기 주셨던 어떤 분 이야기를 좀 듣다가 굉장히 좀 많이 안타깝고 이건 좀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께도 이분과의 대화나 이런 것들 사연 공유하면서 장기 연체인 분들의 어떻게 내가 채무 조정을 해야지 더 좋은 것인지 여러분들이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들 그 이제 장기 연체자분하고 이제 제가 이제 대화했던 것들 내용 함께 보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려볼게요. 회생은 이자 100% 감면 안 뜰 수도 있나요? 라고 물으시더라고요. 저는 대답하는데 시간 오래 안 걸려요. 이런 거는 워낙에 뻔하기 때문에 바로 1분 만에 대답을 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이분이 이제 아 하세요. 왜냐면 이분은 모르고 계셨던 거니까 놀란 거죠. 나중에 제가 그 변제 기간 뭐 이런 것 등등은 따로 한번 이야기 드리겠지만, 어쨌거나 이제 36개월보다 짧은 기간 36개월 이내에 원금 변제가 가능하고 이자도 갚을 수 있는 상황이면은 개인회생이 무조건 탕감이 되는 게 아닙니다. 원금을 다 갚고 갚을 수 있는 대로 이자도 갚게 되는 게 개인회생 법이에요. 법이 그래요. 이게 개인회생의 변제율이라는 게 뭐 여러분 사건 딱 보고 뭐 판사 법원에서 아, 이 사람은 요렇게 이렇게 되니까는 이만큼 더 깎아줘야지 이런 게 아니란 말이에요. 법적 요건에 딱 맞춰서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는 신청인 상황에 따라서는 원금 탕감은커녕 이자 탕감도 못 받고 이자까지 다 갚게 되는 그런 회생도 나오게 됩니다. 변제율 원리금 100%에 관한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또 드리겠고, 하여튼 이분 같은 경우에 원금에 이자까지 갚는 지금 회생이 진행이 되고 있던 분이세요. 그래서 제가 좀 물어봤습니다. 뻔하거든요. 이제 저도 어느 정도 경험이 있고 그래서 물어봤어요. 연소득 대비 채무, 총 채무 규모가 한 120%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까? 라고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분께서 이야기하잖아요. 원금 기준 130% 정도라고. 볼 것도 없어요. 뻔해요. 그냥 들으면 알아요. 저 같은 사람은 이제.
그래서 이제 그런 결과가 나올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해준 거예요. 저 개인적으로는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개인회생을 해서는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 참고로 이분 같은 경우는 장기 연체자였고 채무 규모가 한 5천 몇백이고, 그런데 이제 장기 연체를 했다 보니까는 그 원금 5천 몇백 채무에다가 이자만 한 8천만 원 가까이 되는 그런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대로 회생이 진행이 되면 이분은 원금 5천 몇백 플러스 이자도 갚을 수 있는 대로 또 한 몇천만 원을 같이 갚게 되는 그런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될 뿐이었던 거예요. 자, 이제 이분 이야기 계속 좀 들어볼게요. 이분 지금 이제 보정 공고 받아갖고는 준비를 하고 있던 단계였습니다. 그러면서 보정 이야기도 좀 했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그래서 본인의 그 변제 계획안 어떻게 되었는지 보았냐고, 그래서 변제율도 정확히 좀 알고 있느냐고 그랬더니 변제율은 모르는 거예요. 그냥 변제금하고 기간만 안내를 받으신 분이에요. 이분이 뭔가를 주신 게 있는데 그건 제가 뭐 보여드리기 좀 그렇고, 이분 하시는 이야기 좀 볼게요. 접수 받을 때는 친절하게 잘 설명해 주더니만 돈 입금되고 나서부턴 이상함. 무슨 말이냐, 사무실에 수임료 일부 이제 먼저 주잖아요. 그러고 나니까 이상해지기 시작한다 소리예요. 전형적으로 개인회생 이렇게 이제 많이 하는 사무실들의 어떤 태도죠. 많이들 이렇게 해요. 그분이 주셨던 자료를 제가 좀 봤었거든요. 그때 당시 봤을 때는 6,900 변제였는데 이게 다가 아닙니다. 또 변화가 생겨요. 제가 물어봤어요. 사무실 어느 동네냐고. 이분이 이야기하시는 게 이제 6,900에다가 보관금 1,200이라는 게 뭐냐면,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장기 연체이다 보니까는 통장 압류도 되어 있었어요. 급여가 압류가 되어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다 보면은 그 압류금까지 개인회생 그 변제금에 이제 포함이 되고 어쩌고 해서 한 8천만 원 이상이 되는 변제 계획안이 진행이 될 뿐이었습니다. 이야기하신 게 이제 서울이라고 했고 법무법인 어디라고 하시잖아요. 볼 것도 없죠 뭐. 예, 예상되시죠? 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알 거 아니에요. 네, 역시나 이제 서초동 개인회생 공단에 있는 사무실이에요. 한 공장, 회생공장. 이분 이제 뒤늦은 후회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쓰레기 같은 새끼들한테 했나 보네요 하면서. 자, 그리고 이분 또 이야기 하시는 게 보정공고가 11일까지 제출해달라는데 좀 늦으면 안 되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연기 요청 가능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거고요. 다른 분도 이제 이야기 또 주신 거고. 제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보정공고가 혹시 세게 나온 거 아니냐고. 왜냐면 이제 보정공고가 되게 세게 나오고 어렵게 나올 경우에는 실제로 그 기간 내에 준비하는 게 만만치가 않아요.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하고 뭐 이러면서 서류 준비하고 하는 게. 그러다 보니까는 보정공고가 뭐 쉬운 거는 회생위원이 제출 기한을 일주일짜리를 주기도 하고, 길면은 막 어려운 경우에는 3주 기한 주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근데 그조차도 모자랄 수도 있어요. 어려운 거 나오면.
근데 그래서 제가 이제 보정이 세게 나왔나 보네요 라고 했더니만은 이분께서는 이제 스스로 판단을 할 그런 감각이 없으시죠. 왜냐면 대부분이 다 모르세요. 보정 공고 딱 받았을 때 그 원문 받아 봤을 때 그 난이도나 이런 거를. 그렇기 때문에 이분께서 이제 보여주신 거예요. 이거 내용을 한번 좀 볼까요? 여러 가지인데 재산 관련하여 개인회생 신청 시점부터 1년 이전까지 재산 처분 내역이 있는지 포기하고 그거 이제 대금의 사용처와 소명 자료를 제출하라. 그 다음에 채무자 위택스에서 발급한 지방세 납부 내역 이런 거 첨부하라. 그 다음에 채무자 명의 사업자 등록증 폐업 사실 있는지 기가 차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채무자 예상퇴직금 증명서 이런 거 내라, 월차임 그 지급했던, 그러니까는 주거지 월세 냈던 거 금융자료 제출하라부터 소득 관련해 갖고 쭉 이렇게 이제 봤는데요. 이제 어처구니 없는 게 뭐냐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상당 부분의 내용들이 법원에 최초의 개인회생 신청할 때 챙겨서 들어가는 서류입니다. 정상적인 사무실이라고 하면은 이게 보정공고에 나올 사항들이 아닌 거예요. 이를테면 세금 납부 내역이라든가 그 다음에 사업자 등록 여부 사실증명 이런 것들 개인회생 신청할 때 한 번에 내는 것이지 이게 추가적으로 보정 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했어요. 대체 어떤 사무실이길래 저런 게 보정으로 나오는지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전화도 잘 안 받는다고. 속이 상하죠. 이러면 신청인 입장에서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은데요. 제가 그래서 이야기 드렸죠. 저런 보정은 처음에 서류 낼 때 다 챙겨서 들어가는 서류라고, 보정으로 나올 게 아니라고. <coughs> 자, 이제 다시 또 쭉 볼게요. 그런 다음에 이제 제가 좀 이야기를 드렸어요. 이분 같은 경우에 다시 한번 이제 이야기 드렸던 게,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그 이제 소득 대비 채무원금 그렇게 막 크질 않았던 상황이고 이자가 굉장히 컸던 상황이거든요. 이분이 이제 소득이 적은 상황이었으면은 그래도 이자나 원금도 탕감을 좀 많이 받을 수 있는 상황이지만, 이분이 최근에 이제 소득이 적지 않으셨던 상황이기 때문에 부양가족이 없고 이러면은 가용소득 전부 투입이라는 법에 나와 있는 그 원칙 때문에 월 변제금이 줄어들 수가 없는 거예요. 이분이 부양가족이 있거나 이러면 모르지만 1인으로는 이게 채무조정이라는 게 한 사람의 인생에 걸린 일입니다. 제가 이제 이분 이 이야기 하실 때는 참 많이 안타깝더라고요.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하겠습니까? 인생이 걸린 일인데. 이게 모든 장기 연체 채무자들에게 해당되는 건 아니지만은 이와 비슷한 상황이 여러분에게도 생길 수 있어요. 그리고 이야기 계속 좀 봐주세요. 제가 이야기하잖아요. 채무조정은 원금 혹은 이자 대비 감액이 목적인 거예요. 자, 이를테면 여러분들 금융상품 가입하잖아요. 보험이나 펀드나 이런 것들. 내가 넣는 원금 대비 추가적인 이익을 얻기 위해서 금융상품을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채무조정 제도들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다 다르단 말이에요. 여러분에게 가장 유리한 걸 찾아야 돼요. 내 원금이나 이자 대비 줄이는 것이 채무조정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잘못된 방향을 가고 있었던 거예요. 자, 이제 계속 볼게요. 제가 다음에 이제 그 사무실 되게 좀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저도. 자, 보자고요. 이 사무실 어떻게 일었나. 제가 그래서 이야기를 했어요. 이분에게. 그 사무실 조사를 좀 해본 다음에. 제가 봤더니 이 분께서 진행을 했던 사무실 뭐 그런 식으로 했던 것들이 여러 개 검색이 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욕을 하는 거죠. 아무나 호구 삼아서 다 저렇게 한다고. 여기 보면 이제 원금이 아니라 원리금 100%라는 거 보이냐라고 제가 물어본 거고요. 저 개인적으로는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원금 100%도 아니라 원리금 100% 나오는 분들은 사실상 채무조정 필요 없이 자력 상환도 가능한 분들이 많아요. 소액 채무자들, 특히나 이제 20대이고 이런 분들. 그 이야기는 제가 나중에 따로 드리겠고, 아무튼 사무장들, 그리고 사무장과 결탁해 있는 변호사나 법무사들, 뭐 주로 이제 그 사람들이 이름만 내주고는 뒤로 빠져 있죠. 실무는 사무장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다 보고, 변호사나 사무장들은 그냥 수수료만 받아 먹고 있는 거예요. 커미션 서로. 자, 그리고 이제 이분 좀 물어봤습니다. 왜냐면 이제 통장이 압류되었었던 상황이니까 통장이 압류될 정도면은 장기 연체거든요. 참고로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여러분이 이제 금융사에서 추심 전화 오고 하는 거 전화만 잘 받는다 하고 치면은 불과 몇 달 만에 통장 압류 안 합니다. 저도 통장 압류도 되어본 사람이지만 몇 달 만에 통장 압류 안 해요. 최소한 1년은 지나가고 그래야 통장 압류 들어오는 겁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5년 되었던 채권이었어요. 5년, 5년. 그래서 아무튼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개인회생 뭐 이렇게 뭐 진행하고 있었지만은 워크아웃 쪽으로 돌리기 위해서 조언을 좀 많이 해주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노력하라고 했어요. 이분 힘드셔도 발품 팔고 본인도 노력하셔야 된다라고. 그랬더니만 이제 이분께서 각성을 하셨어요. 뭔가 이게 대단히 잘못되었다라는 거 인지하셨고 본인 스스로도 노력을 시작을 했습니다. 방법도 찾고. 그러더니만 이제 이분이 본인 채권 중에 이제 본인의 통장 압류를 했던 채권사에 한번 물어보겠다라고 한 거예요. 한번 협의를 보겠다라고. 가능하거든요. 그랬더니 이분께서 이제 전화하고 그 채권 기관하고 뭐 통화하고 상담한 다음에 결론이 난 거예요. 이분이 총 2,600만 원이었거든요. 원금에 뭐 이자 뭐 이런 거 해가지고. 그랬는데 일시상환으로 1,700에 합의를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채권사에서 총액이 이제 2,600만 원이지만 1,700만 원만 일시상환으로 주면은 그냥 끝내주는 것으로 협의가 끝난 거. 이런 게 가능하단 말이에요. 장기 연체자이거나 혹은 장기 연체자가 아닐지라도 여러분들이 대부분 잘 모르시는데 금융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인 채무조정 프로그램들도 존재합니다. 그와 관련된 이야기도 제가 나중에 다른 영상 또 이야기는 또 드릴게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 돈 조금 이제 모자라는 거 일부만 융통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그건 이제 채권사, 개인 워크아웃으로 가는데 이제 어떤 장애물이 되는 채권사였거든요. 그거 정리하면 개인 워크아웃으로 갈 수 있는 준비가 되는 거예요. 이제 개인 워크아웃으로 가게 되면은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이자가 어마어마했단 말이에요. 원금보다 이자가 더 많은 상황이에요. 근데 워크아웃 같은 경우에는 이자는 전액 감면입니다. 이 내용 잠깐만 보고 갈게요. 이게 여러분들 제가 나중에 한번 워크아웃에 대한 이야기도 좀 드리긴 해야 되는데, 이게 워낙에 이제 지금 개인회생 공단에 이제 그 공장들하고 제가 좀 이렇게 <laughs> 그러고 있느라고 이야기를 좀 많이 못 드렸는데 나중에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여기 보시자고요. 지원 내용, 이자와 연체이자 전액 감면입니다. 그리고 원금 같은 경우에도 금융회사에서 손실 처리, 즉 상각했던 채권들 같은 경우에는 최대 70%까지 감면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미상각 채권인 경우에도 일부 이제 감면을 해준단 말이에요. 물론 이제 채무자 상황에 따라서 이제 달라질 수 있겠죠. 하지만 적어도 연체이자는 전액 감면이에요. 원금은 원금대로 갚는다라고 쳐도. 자, 이제 뭐 이건 나중에 또 이야기를 드리겠고 다시 대화 내용으로 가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하고 저도 막 화가 나더라고요. 이분하고 이야기할 때는 완전 심각한 상황이니까. 어떻게 이제 채무 원금이 6천만 원이 채 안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분이 그냥 개인회생을 진행하게 되면 거의 이래저래 한 1억이 넘는 회생이 될 수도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 이야기 계속 드릴게요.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이야기 드리죠. 채무조정은 원리금 대비 감액을 목적으로 하는 것이다 라고. 자, 이분이 이제 이야기 하는 거 이제 들어볼게요. 이분이 이렇게 해서 사무실에 한번 따져보겠다고 했던 거였거든요. 그 내용을 보시면은 예를 쭉 나오고 하는데, 중요한 건 이제 처음에는 이분의 그 월 변제금이 194만 원이었던 거예요. 처음에 낼 때는. 그래갖고 194만 원에다가 36개월 하면 거의 한 7천만 원이 되고, 그 다음에 통장 압류가 되어 있던 것까지도 변제금이 이제 뭐 포함이 되고 막 이거 이 상황들로 좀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개인회생을 신청하기 이전에 좀 수당이나 이런 게 좀 더 생겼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법원에서는 소득 산정을 다시 하라고 하고, 소득이 높아진 만큼 변제금을 올리라고 한 거예요. 법원에서 회생위원이. 그러다 보니까는 최초에 냈을 때는 194만 원이 월 변제금이었는데 심지어는 보정 권고에서 약 50만 원가량을 더 올리라고 보정 권고가 나온 거예요. 이거 심장이 멎어버릴 일이죠. 그렇게 하게 되면 월 변제금이 245만 원인 거예요. 그래서 245만 원씩 36개월이면 8,820만 원이고, 그 다음에 이제 보관금까지 하게 되면 1억 300만 원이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이제 보관금은 이건 사실 별개로 볼게요. 왜냐면 이 보관금은 1,500만 원은 이제 그 압류금은 이 8,800에 포함된 걸로 봐도 되긴 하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제가 이제 애초에 회생을 해서는 안 되는 상황이었고 본인도 이제 급한 마음에 잘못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거와는 별개로 사무실의 태도가 매우 잘못됐어요. 전화도 제대로 안 받지, 불친절하지. 그리고 이분 그 이제 보정권고 일 아무것도 안 하고 넣은 거예요, 그냥. 많은 분들께서 이제 생각하는 게 뭐 이를테면 개인회생 서류 내고 하고 어쩌고 할 때 서류가 막 빠지거나 뭐 이러면 기각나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미비로 남아도 보정 권고를 통해서 새로 첨부하거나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된단 말이에요. 무조건 기각이 아니에요. 개인회생 기각 사유 분명한 것들, 이를테면 서류 제출을 안 하거나 늦게 하거나 혹은 중간에 뭐 비용이나 이런 걸 안 내게 될 경우 이런 건 명확한 기각 사유지만, 이를테면 변제계획안에 뭐 잘못 써 있거나 오류가 있거나 그 다음에 여러분 서류가 뭐가 들어가야 될 게 못 들어가고 빠졌거나 실수로, 이런 건 기각 내질 않아요. 보정 권고를 통해서 다 수정 보완을 합니다. 그만큼 이제 시간이 지체될 수는 있지만요. 그러다 보니까 일부 못된 사무실들이 뭐가 있냐면은 여러분들께 뭐 1차 서류 뭐 이렇게 먼저 받고 그 다음에 대충 서류 받은 다음에 일단 신청을 그냥 해버린단 말이에요. 여러분이 도망가지 못하게. 왜냐, 그렇게 대충 넣어도 법원에서 기각은 안 시키거든요. 그리고 보정 권고를 통해서 어쩌거나 다시 또 하면 돼. 그리고 보정 권고 때 여러분이 다시 고생스럽게 또 챙겨서 넣는 거예요. 사무실에다가 전달을. 그럼 사무실은 그건 그대로 법원에 전달만 하고. 그러다 보니까 못되고 불성실한 개인회생 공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식으로 일을 합니다. 대충 해갖고 그냥 넘겨요. 접수만 해버려. 그거 뭐냐? 상당 부분 사무실에서 알아서 처리해야 될 일마저도 보정권고를 통해서 신청인 자신이 해야 되는 거예요. 아까 봤던 그런 보정권고가 그런 케이스입니다. 이분이 이제 사무실로부터 답변을 들은 거예요. 뭐 아무튼 뭐 복잡한 상황이긴 했어요. 이분 뭐 그렇게 쉬운 건 아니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야기하고 뭐 그랬대요. 근데 아이 뭐 원론적으로는 사무실에서 그냥 할 이야기 한 거예요. 근데 이런 할 이야기들을 이게 신청인 입장에서는 헷갈려요. 이게 분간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팩트는 뭐냐면요. 이분은 뭐가 되었든 간에 한 달에 245만 원씩 36개월 변제를 해서 8,820만 원을 갚는 변제 계획 안에 변동은 없는 거예요. 뭐가 됐든 8,820만 원을 갚아야 돼요. 원금 채무 약 5,400만 원에다가 이분 가지고 있던 이자가 수천만 원이었는데 이자 일부만 탕감받은 거예요. 예, 원금 채무 5,400만 원이었는데 8,820만 원짜리 회생 플랜이에요. 이분이 만약에 소득이 좀 적었다라고 하면 다른 결과가 나왔을 거예요. 만약에 소득이 한 200만 원 정도였다라고 하면은 그냥 생계비 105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이제 100만 원 정도 그거 36개월에서 그냥 3,600만 원으로 끝날 상황이었겠죠. 원금도 그러면 많이 탕감받고 이자는 전액 탕감을 받을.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적지가 않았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회생이 나오거든요. 너무 이제 개인에게 불리한 선택이죠. 이분은 그래서 지금 현재는 개인워크아웃 쪽으로 가기 위해서 이렇게 좀 하고 계십니다. 그게 본인에게 훨씬 유리해요. 적어도 이자는 전액 다 탕감받을 수 있는 거니까 원금도 얼마라도 탕감받습니다. 이런 정도면. 자, 그래서 그래요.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거, 장기 연체 하셨던 분들의 경우에는 물론 지금 제가 영상에서 이야기 드리는 이런 사례가 여러분에게 모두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에요. 채무자 상황별로 다릅니다. 장기 연체를 하셨어도 뭐 원금에다가 이제 보통 이자가 더 많단 말이에요. 오래되신 분들은. 그런 분들이 이제 소득이 좀 적으신 분들이라면 회생을 해도 뭐 이자는 전액 탕감에다가 원금도 탕감받을 수 있겠지만은, 보통 이제 장기 연체라고 하면 이미 아주 옛날에 받았던 채무들이고 몇 년이든 뭐 시간이 지난 상태에서 여러분 소득이 더 올라갔을 수도 있고 이럴 가능성이 커요. 그러다 보면은 여러분 뭐 이자라도 탕감받고 원금만 갚아야지라고 생각해서 개인회생 준비하셨던 분들도 원금커녕 뭐 그냥 이자까지 상당 부분 갚게 되는 이런 개인회생을 하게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해요. 제가 여러분들께 무슨 도덕적 해이, 뭐 부도덕하게 돈 떼먹고 뭐 이런 거 이야기 드리는 게 절대로 아니에요. 법적으로도 그리고 국가와 이 사회에도 채무조정 제도가 분명히 있는 것이고 여러분에게 적합한 채무조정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넋놓고 가만히 있다가 그냥 무조건 개인회생 사무실로 달려가면은 큰일 나십니다. 여러분 인생이 걸린 일이고 또한 인생까지는 아닐지라도 여러분 향후 수년간의 인생 계획에 중요한 영향을 끼치는 하나의 라이프 이벤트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신중해지길 바라고요. 자, 그렇다면 장기 연체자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요. 물론 개인회생도 하나의 고려 대상으로 생각은 하세요. 하지만 그것만이 정답이다라고 생각지 마시고 장기연체 하셨던 분들 개인 워크아웃도 알아보세요. 장기연체 하셨으면 일단 대부분은 개인 워크아웃 신청 자격이 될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연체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되게 오래된 채무들, 그런 채무들 같은 경우에는 저쪽에 이제 비상시 채무조정 해주는 한국자산관리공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되게 오래되었지만 소액인 경우에는 저쪽에 이제 꽤 유명한 이제 주빌리 은행이나 이런 곳들도 있고 하니까는 무조건 개인회생만이 답이라고 생각지 마세요. 여러 가지 채무조정 제도들 가운데서 여러분에게 가장 적합한 게 무엇인지 찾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고생하셨던 분들 다시 좀 다리 좀 뻗고 자고 다시 좀 시민으로서 이 사회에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정상적인 삶을 사는데 제가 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힘내세요, 여러분.